그러니까 안민석 의원은 본인이 뭐 삼백 조인가요? 최서원 씨 그것도 뭐 이야기한 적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녹취록 다 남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게 이제 안산의 버드파크라는 거를 이제 건설을 하는 과정이에요. 어, 이분이 이제 투자자가 한 팔십오억 들여서 안산의 버드파크를 만들어서 이걸 기부 체납하는 문제입니다. 이거에 대해서 이제 안민석 의원이 계속 뭐 질의를 합니다. 뭐 묻습니다. 이 인터넷상에 묻는데 이분이 이제 어, 물었는데 답이 없었던 거예요. 한참 없으니까 바로 이제 바로 문제의 그겁니다. 엑스엑스가 답이 없네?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랬더니 이 했던 이 투자자 이분이 너무 화가 나서 아니 오선이나 하신 분이 이렇게 뭐 인터넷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냐, 항의를 장문의 항의문을 보낸 거예요. 그랬더니 아, 다른 사람한테 보낼 걸 잘못 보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전체 맥락을 보면 분명히 그 사람과 대화를 나누다가 저런 걸 불쑥 대답이 없으니까 어 답이 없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근데 저게 없었다고요? 저 어떻게 봐야 될까요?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거를 아예 이 지금 이 그 서로 에스엔에스 한 내용을 바로 이제 공개를 해서 이렇게 했다라고 본인이 주장한 겁니다. 그게 바로 한동훈 장관이 지적했던 지역 구민한테 욕설을 했다는 그 부분이고요. 그러니까 저는 더군다나 이걸 떠나서 당시에 대정부 질문 내용을 보면 한동훈 장관에게 자꾸 정치할 거를 자꾸 물어요.
예.
그 대정부 질문에서 물을 게 아니지 않습니까? 대정부 질문 자리에서는 정책 문제를 파고 들어가야 되는데 본인이 한동훈 장관을 앞세워놓고 계속 정치할 거냐고 물으니까 한동훈 장관이 그거에 대해서 지금 반발해서 저 문제가 생긴 거거든요. 그러니까 본인이 질문을 잘못 시작해놔놓고 결국 저렇게 화풀이는 또 딴 방송 와서 하니까 참 한심하다 그래야 될까요? 이 오선이나 하신 분이 왜 이렇게 자꾸 이런 일을 일으킨지 모르겠습니다.